자, 오늘은 설교가 조금 짧고 오늘 선교 보고가 있겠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네. 자, 우리 말씀 2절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제가 한 15년 전쯤에, 16년 전쯤에 청년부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있었던 일을 잠깐 소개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때 임원 중에, 청년부 임원 중에 한 형제가 한 같이 섬기는 임원 자매를 짝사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청년이 이제 프로포즈를 하고 싶은 거죠. 한번 사귀자 그 말을 너무 하고 싶은데 그러다가 1년이 지났어요. 1년이 지나다가 안 되겠다. 이제는 고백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꽃을 준비하고 또 그리고 편지를 쓰고 이렇게 해서 자매를 만났어요. 자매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고백을 했어요. 나는 솔로처럼 이제 최종 선택을 기다리는 거예요. 자매가 최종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최종 선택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 형제가 너무 실망한 거예요. 그래서 왜 나는 안 되냐 그랬더니 이 자매가 말하기를 이틀 전에 우리 청년부의 다른 형제가 사귀자고 해서 지금 사귄 지 이틀 됐다고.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죠. 좀 3일만 빨랐으면 왜 그렇게 지체를 해가지고 그렇게 됐는지 참 저도 이제 청년부 담당 목사로서 그 이야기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그 당사자 형제, 최종 선택이 안 된 그 형제는 한 달 동안 교회를 안 나왔어요. 너무 마음이 힘들어가지고 교회를 안 나와서 정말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또 임원 분위기가 또 너무 이렇게 안 좋아져가지고 정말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마치 이 형제처럼 며칠 사이로 이 뭐가 연애든 뭐든 잘 안 되는, 목사님 전 뭘 해도 잘 안 돼요. 제가 하는 일은 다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 살다 보면 내 뜻대로 되는 일이 많나요? 안 되는 일이 많나요? 안 되는 일이 훨씬 많아요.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청년이 있었으니 바로 요셉이라는 청년입니다. 사실은 청소년 때부터 그런 일을 겪었죠. 요셉이 팔려갔어요. 부잣집 도련님 아닙니까? 그런데 갑자기 이집트 노예로 팔려갔어요.
전혀 모르는 사람들, 처음 보는 사람들, 그런데 노예, 짐승 대우를 받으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더 내려갑니다. 갑자기 강간 미수범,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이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강간 미수범이라는 이 죄명을 뒤집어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 당시 감옥은 이렇게 손과 발이 묶여 있는 상태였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안 돼도 이렇게 안 되는 요셉을 향해서 성경이 형통이라는 단어를 계속 쓰고 있어요. 요셉이 형통했다. 감옥에서 형통했고 노예일 때도 형통했고, 놀라운 것은 요셉 인생의 가장 밑바닥이 창세기 39장인데 무려 형통이 3번이나 등장해요. 하나님이 보시는 형통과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조금 다릅니다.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형통하다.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에 대해서 하나님이 형통하다는 표현을 쓰실 때에 전진하다, 진행시키다. 예전에 그런 유행어가 있었죠. 진행시켜. 예, 그런, 예, 죄송합니다. 예, 진행시켜. 하나님이 요셉에게 무언가를 진행시키는 거예요. 뭘 진행시키느냐? 하나님의 뜻을 진행시키는 거예요. 이게 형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그냥 내 뜻대로 잘 되는 것. 자, 두 번째 그림을 보여주시면 사람들의 형통은 무엇이냐면 내 뜻대로 잘 되면 돼요. 내 뜻대로 연애도 잘 되고, 내 뜻대로 취직도 잘 되고, 내 뜻대로 모든 게 술술 풀리는 것이 일반적인 형통이라면, 하나님이 보시는 형통이란 모든 일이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거침없이 진행시켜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통이에요. 여러분, 어떤 형통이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하나님의 형통이겠죠. 하나님의 형통은 미래까지 보시는 형통이에요. 영원까지 보시는 형통. 이 땅의 형통은 진짜 잠시 잠깐의 형통이라면 하나님의 형통은 진정한 형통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지금 그 형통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 형통을 누리고 있느냐? 여러분, 노예, 어떻게 노예가 형통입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누구의 뜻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노예 생활하면서 도대체 뭐가 이루어지죠? 노예 생활하면서 이 이집트 백성들이 어려운 삶을 지금 보고 있어요. 노예들의 고통을 보고 있습니다. 또 보디발 가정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 가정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옥에서 고위공직자들 만나잖아요. 고위공직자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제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 하나님 높여주시는데 준비 기간을 착착착 가꿔서 하나님이 때가 되매 총리로 세워주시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버릴 것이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 삶에도 버릴 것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뜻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뜻이 막힘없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막힘없이 진행되기 위해서 따라해 봅시다. 함께하심. 네, 하나님이 함께하실 때 형통이 임한다 말씀합니다. 자, 우리 2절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심으로 그가 어떤 자가 되었죠? 형통한 자가 되었대요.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여기 앞에 다른 수식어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 스펙을 많이 쌓아서 형통한 자가 되었다가 아니죠. 요셉이 성품이 되게 좋아서, 요셉이 얼굴이 누구처럼 엄청 잘생겨가지고 형통했다도 아니에요. 오로지 하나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했다. 여러분 얼마나 소망이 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때로 성경을 읽다 보면 요셉이 너무 거리감이 느껴져요. 너무 대단한 사람이에요. 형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면 나하고는 좀 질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랑 공통점이 하나 있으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사람인 걸 믿나요? 네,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성경 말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누구와 함께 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세상 끝날까지, 한시적이 아니에요. 1년, 2년 이 정도 아니에요. 끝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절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 날까지 우리를 붙들고 가시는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가 요셉하고 똑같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도 형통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형통이 무엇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진행되고 있는 것. 지금 우리의 삶에도 암암리에 여러분이 느끼든 안 느끼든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런데 요셉과 우리와 다른 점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요셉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거침없이 진행되는 사람이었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쩌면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지 않고 진행이 안 돼요. 자꾸 막혀요. 이런 크리스천들이, 물론 이 중에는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크리스천이 많아요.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은 1번은 요셉이고 2번은 요나, 둘 다 요시예요. 요시. 그래서 요셉은 정말 거침없이 뜻이 이루어졌다면 요나는 왜 하나님 뜻이 안 이루어집니까? 자기 생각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하셨는데 아닌 것 같아요. 거기 그 사람들 너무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안 갑니다. 다시스로 가요. 청개구리처럼 다른 곳으로 갔다가 하나님께서 그냥 물고기 속에 집어넣으셔가지고 아주 고통 중에 순종하게 만드세요. 빙빙 돌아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맞고 가느냐 안 맞고 가느냐 차이인데 여러분은 요셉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나 같은 크리스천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되기도 하고요. 왜 요나 같은 크리스천이 되느냐? 따라해 봅시다. 나 때문입니다. 예, 나 때문에. 내가 강해서, 내가 강하면 하나님 일을 하실 수가 없어요. 내 자아가, 내 생각이, 내 관점이 너무 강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틈이 없는 거예요. 요셉은 이 관점 자체, 오늘 두 번째 살펴볼 키워드는 관점입니다. 관점. 이 관점이 내 관점으로 돼 있으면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해요. 그러나 누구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이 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의 모습에 대해서 시편 105편 17절에 보면 그가 한 사람, 하나님이 한 사람 요셉을 앞서 이집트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여러분, 요셉이 처음에 이집트 왔을 때는 입이 툭 튀어나와 있었을 거예요. 상당히 형들에 대한 미움과 분노가 가득했을 겁니다. 형들 때문에 여기 왔잖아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뭐 하셨다? 보내셨다. 이 고백이 요셉을 통해 이제 계속 나와요. 창세기 45장에도 그 고백이 형들 앞에서 나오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그때부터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기서 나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내셨어요. 하나님 여러분을 파송하셨어요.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로 또 우리 교회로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잠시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군목으로 6년 정도 근무를 군에서 했습니다. 이 군목이라고 함은 훈련에는 직접 참가하지는 않고 주로 위문만 합니다. 위문. 초코파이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훈련장에 찾아가는 사람들이 군목이에요. 그런데 하루는 제가 그 시점이 언제였냐면 전역을 딱 6개월 앞두고 있었어요. 군인들은 전역 6개월이면 딱 전역 모드로 바뀝니다. 이제 병사들은 또 달라요. 간부들하고. 간부들은 딱 6개월 전 되면 모드가 바뀌어요. 저도 이제 바뀌고 있던 차였는데 부대장님 저를 부르시면서 이야기하시길, 목사님 이번에 위문도 해주시고 훈련도 같이 갑시다 하시는 거예요. 보통 군목들은 훈련 안 가요. 근데 혹한기 훈련 같이 가자고 하시는 거는 같이 거기서 침낭, 막사에서 같이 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말년인데 나가야 되는데, 하지만 또 목사잖아요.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갔어요. 근데 부대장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좋은 잠자리 주실 줄 알았는데 그 막사 입구에다가 딱 제 잠자리가 있는 거 엄청 추웠어요. 그때 영하 한 10도였는데 벌벌 떨면서 저는 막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기분이 나쁜 채로 잠도 안 오고 추워가지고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고 있는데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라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그 많은 곳 중에 하나님께서 이 혹한기 훈련장으로 나를 보내셨다, 이 생각이 드니까 좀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사람들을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데 신기하게도 제가 만난 사람들이 다 교회를 나오시다가 안 나오시는 분들, 몇 년 동안 교회를 쉬신 분들하고 계속 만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권유를 하는 거예요. 다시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주님이 부르십니다. 놀라운 것은 다 고백이 비슷해요. 아이고, 목사님이 혹한기까지 오셔서 부탁을 하시니 오겠습니다. 실제로 그 주에 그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제가 만약에 계속 입이 나와가지고 투덜거리고 있었으면 하나님의 뜻이 뭔가 이게 막혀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내셨다 생각을 하니까 진짜 하나님이 그때 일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자, 요셉은 그것을 어떻게 계속 알아냈냐면 우리 19절 보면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단련했다. 금처럼 믿음으로, 금 같은 믿음으로 요셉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요셉이 받은 말씀, 지금은 성경책이라도 있죠. 창세기 시절에는 성경책 아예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요셉이 노예로 팔려오기 전에 하나님 주신 꿈이 있었잖아요. 이 형들의 볏단이 절을 하고 해와 달과 별이 요셉의 별에게 절을 하는 그 선명한 꿈을 마음속에 새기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감옥에 있으면서 그 꿈을 떠올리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유일한 말씀, 너무나 희미한 이야기 같지만 그래도 그걸 붙들었어요. 이걸 붙들 때마다 관점이 바뀌는 거예요. 나의 관점에서 누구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오토 기능이 있어요. 나의 관점으로 자꾸 알아서 바뀌어요. 이걸 눌러주는 기능이 성경책이에요. 말씀을 보면 볼수록 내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갖게 되고 하나님이 마음껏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거침없이 진행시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실 때, 말씀을 묵상할 때. 그래서 말씀을 통해 날마다 관점이 바뀌어서 형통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으로 두려움. 요셉은 두려움이 있었어요. 어떤 두려움이었을까요? 이 성적인 범죄 현장 앞에 서게 됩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막 유혹을 합니다. 놔주질 않아요. 그때 요셉이 이 고백을 합니다. 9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멘. 하나님께 어찌 내가 죄를 지으리이까. 두려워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죄를 짓게 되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운 삶에서 빗나갈까 봐. 자, 그림에 보시면 이 당시에 죄를 짓다, 히브리어는 빗나가다로 돼 있어요. 화살이 과녁 밖으로 가는 게 죄를 짓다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생각하기를 내가 여기서 범죄하면 하나님의 뜻이 빗나간다라고 확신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강력한지 몰라요. 요셉의 옷을 성경에 보면 이 바지를 꽉 잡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땐 테토녀 같아요. 테토녀. 그래서 꽉 잡았는데 요셉이 뿌리치고 옷이 벗겨지죠. 그래서 도망갔다가 강간 미수범, 잘못한 게 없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오히려 신고를 해가지고 고통을 겪게 되지만, 요셉이 너무나 잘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중단되지 않도록 그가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빗나가는 게 두려웠어요. 요셉의 삶은 이랬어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했고 하나님 뜻에서 빗나가는 삶을 두려워하고 피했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우리가 매일매일 삶의 환경에서 수많은 죄의 유혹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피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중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요셉 이야기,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데요.
요셉처럼 하나님의 뜻이 지금 여러분 삶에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요셉처럼 거침없이 하나님의 뜻이 진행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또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때로 답답한 일이 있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 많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줄로 믿사오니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이고 또한 그 형편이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죄를 피함으로 그렇게 요셉처럼 살아가며 주의 뜻이 이루어지며 진정한 형통을 경험하는 우리 사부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